이번 시간은 이번 시간은 백십일 회 기출문제 대손 충당금 조정명세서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여기 잠깐만 거기 들어보세요. 거기 보면 문제집 보시면은 문제집 보시면은 전기 이월이 얼마라고 나와 있어. 아직 잠깐만 프로그램의 입력은 하라는 것만 하시면 돼요. 전기 이월이 얼마라고 나와 있어? 천만 원 나와 있고 어, 전기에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가 얼마 나와 있습니까? 사백만 원 나와 있죠. 그게 뭐냐면 여러분 잠깐만 여기 고개 들어보자. 전년도에 전기 말에 차변에 대손 상각비 칠판만 봐요. 대손 상각비 천만 원. 대변에는 대손 충당금 대손 충당금 천만 원. 이렇게 작년 말에 분개한 거에 대해서 이렇게 작년 말에 분개한 거에 대해서 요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가 천만 원이 아, 천만 원이 아니라 얼마 있대요?
사백만.
손금 불산입 대손 충당금 손금 불산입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 사백만 원. 소득 처분은 유보 발생 이렇게 했다는 그 뜻입니다. 다시 한번 전기 이월 어, 대손 충당금이 천만 원 나와 있고 괄호 안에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가 얼마 있대? 사백만 원. 그거는 작년에 저렇게 분개를 했는데 한도 초과가 사백만 원 있어서 손금불산입했다라는 그런 뜻이 되는 거야. 됐어요? 자, 이제 일월 일일 여기 봐요. 음, 일월 일일이 되면은 전기 말에 뭐가 되는 거지? 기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순서대로 가는 거야. 기초, 기초 대손 충당금이 기초 대손 충당금이 얼마 있어요? 천만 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기초 충당금을 먼저 입력해 주는 거야. 자, 빨간 삼 번에 팔 번 찍어볼까요? 빨간 삼 번에 팔 번 찍었니? 거기에 장부상 기초 충당금 입력하게끔 돼 있죠? 얼마 입력해 주시면 돼요? 천만 원. 자, 이거부터 입력한 거야. 순서대로 가면 돼요. 충당금자가 들어가는 건 항상 이 순서대로 진행을 하면 돼요. 퇴직급여 충당금도 마찬가지고요. 대손 충당금도 마찬가지고 날짜 순서대로 가면 되는 겁니다. 자, 일월 일일에 장부상 기초 충당금 천만 원 입력했죠? 그 다음에 빠른 날짜가 몇 월 며칠이에요?
이월 이십칠 일.
이월 이십칠일에. 그죠? 얼마 못 받았어요?
이백오십만.
이백오십만 원을. 대손사유가 뭐예요? 소멸시효 완성분이라고 그랬죠? 다 같이 일반전표. 일반전표 이월 이십칠일 날짜를 가보는 거야. 일반전표 이월 이십칠일 날짜를 가봤더니 분개돼 있지?
네.
대변에 외상매출금, 대변에 외상매출금 얼마? 이백오십. 차변에는 대손 충당금, 차변에는 대손 충당금이 이백오십.
소멸시효 완성분인데 다시 뭐예요? 소멸시효 완성분이에요. 소멸시효 완성분인데 분개를 했네. 그죠?
네.
분개하면 이거 무슨 조정이라고 했, 어, 했죠? 결산 조정한 거예요. 다시 무슨 조정? 결산 조정을 한 거예요.
결산.
소멸시 완성된 거 인정받을 수 있으니까 세무조정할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얘는 세무조정 없습니다. 자, 그래서 띄워봐. 대손 충당금 조정명세서 띄워서 날짜라는 몇 월 며칠? 이월 이십칠일. 계정 과목은 백팔 번에 뭐예요? 외상 매출금. 계정 과목은 백팔 번에 외상 매출금 됐지? 매출 채권. 금액은 어, 소멸시효 완성. 금액은 얼마? 이백오십만 원. 자, 여기 잠깐만 고개 들어볼래? 대손 충당금으로 처리했어요? 대손 상각비로 처리했어요?
충당.
만약에 분개를 대손 상각비로 했으면 지금 자리가 맞는 거야. 몇 번 자리가 맞아요? 삼십 번? 삼십일 번? 몇 번? 삼십일 번에 보면 당기 손비계상액의 실행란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네.
얘가, 걔가 뭐냐면 대손 상각비일 때. 다시 한번 뭐일 때?
그래서 상당.
대손 상각비로 하면 그 삼십일 번 자리라고요. 근데 우리는 뭘로 다 했어요? 대손.
충당.
그래서 이십팔 번 자리로 가는 거라고요. 손비가 뭐냐면 손비가 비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비용. 그래서 여러분 외상매출금 차변의 대손상각비 이렇게 했으면 몇 번 자리가 맞는 거라고요? 삼십일 번 자리가 맞는 건데 우리는 지금 대손 충당금을 했으니까 몇 번? 이십팔 번 자리가 맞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그럼 여기 잠깐만 볼래? 천만 원에서 내 손가락 봐야지. 천만 원에서 얼마 써먹었어?
이백오십.
얼마 남았어? 빨간 삼 번 봐봐. 빨간 삼 번 보면 장부상 기초 충당금이 천만 원이 있었는데 대손금이랑 상계 처리한 게 이백오십이 있어서 환입할 금액이 남은 게 얼마? 칠백오십만 원 남았네요. 됐습니까? 자, 두 번째 날짜는 몇 월 며칠? 팔월 삼십. 자, 일반전표 팔월 삼십 날짜를 가볼까요? 일반전표 팔월 삼십 날짜 꼭 조회하세요. 시험 보러 가서도 팔월 삼십 날짜 가면 대변의 외상매출금 사백오십, 차변의 대손 충당금 사백오십, 파산이라고 돼 있죠?
네.
자, 얘 분개 이렇게 해놨어요. 대변의 외상매출금이, 대변의 외상매출금이 사백오십만 원, 차변은 대손 충당금이, 대손 충당금이 사백오십만 원 이렇게 했단 말이야. 자, 요거 파산이에요. 파산. 파산. 세무조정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 분개할 때마다 세무조정 생각하라고 배웠잖아, 그치? 얘도 세무조정 없습니다. 파산 인정받을 수 있는 거니까, 그치? 자, 그러면 어, 조정명세서 띄어서, 조정명세서 띄었으면은 날짜라는 몇 월 며칠?
몇 월 며칠?
팔월 삼십.
팔월 삼십, 백팔 번의 외상매출금, 매출채권, 파산. 금액이 얼마죠? 사백오십만 원. 다시 한번. 만약에, 만약에 분개를 찾았더니 대손상각비로 되어 있더라. 가끔 가다가 그렇게 되어 있는 경우 있어요. 대손상각비로 되어 있는 문제 있어요. 그러면 몇 번이 맞는 거라고요? 삼십일 번.
삼십일 번.
치는 삼십일 번, 부인은 삼십이 번이야. 알았지? 근데 우리 지금 대손충당금하고 상계 처리했잖아요. 그러니까 몇 번이 맞는 거야? 이십팔 번이 맞는 거예요. 이십팔 번. 이십팔 번에 사백오십만 원. 했니? 그러면 이제 여기 잠깐만 고개 들어보실래요? 잠시만. 칠판 주목. 천만 원에서 얼마 써먹었어?
이백이십.
천만 원에서 얼마 써먹었어?
칠백.
칠백만 원 써먹었잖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남아있는 게 얼마 남아있는 거야? 삼백. 그럼 빨간 삼 번 봐봐.
삼백만.
천만 원에서 칠백만 원 써먹고 남아있는 게 얼마? 삼백만 원 남아있어요.
삼백.
그러면 여러분들이 꼭 이제 끝났어. 여기까지는 다 끝난 거고, 얘네 세무조정이 있다 없다? 없다. 자, 여기 봐요. 잠깐만 기다려봐. 일월 일일 다음에, 일월 일일 기초 다음에 잘 봐. 일월 일일 뭐 다음에? 기초 다음에 삼, 이월 이십칠일, 팔월 삼십일 못 받았지?
기초. 네.
더 이상 못 받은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네.
더 이상 못 받은 거 있어 없어? 그러면 그 다음 날짜는 몇 월 며칠일까?
십이월 삼십일.
그렇지. 그 다음 날짜는 무조건 십이월 삼십일일인 거예요. 그 다음 날짜는 무조건 몇 월 며칠? 십이월 삼십일일인 거야. 다 같이 일반전표 십이월 삼십일일 날짜 띄워보세요. 일반전표 십이월 삼십일일 날짜 띄웠니? 맨 꼭대기로 올라가봐. 맨 꼭대기로 올라가든지 아니면 컨트롤 F에서 대손 치든지.
네.
그럼 두 개가 나와 있을 거예요. 하나는 대손 상각비, 기타의 대손 상각비.
충당.
대변에 또 하나는 뭐예요? 대손 충당금, 대손 충당금 따로따로 나와 있지, 그치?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십이월 삼십일일 분개가 잘 봐. 대손 상각비 사백구십만 원. 그치?
네.
대변에 대손 충당금, 대손 충당금이 사백구십만 원. 근데 얘는 백구 번으로 돼 있지?
네.
백구 번이면 외상매출금에 대한 거예요. 다시 뭐에 대한 거라고요?
외상매출.
외상매출금. 또 하나 분개는 기타의 대손상각비. 또 하나의 분개는 기타의 대손상각비면 어? 이거 기타 채권에 대한 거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십만 원이고요. 대변에는 대손충당금. 대변에는 대손충당금이 얼마죠? 십만 원. 얘는 코드번호가 백이십일 번으로 돼 있지?
네.
미수금에 대한 거란 얘기예요. 미수금이 백이십 번입니다. 자, 요번에는 이제 여기 봐야. 분개할 때마다 세무조정해 주라고 그랬어. 요거, 요거 이월 이십칠일 세무조정 없었지? 그 다음에 요거 세무조정 있어 없어? 없었지? 요번에는 두 개 합쳐서 오백만 원에 대해서, 다시 얼마에 대해서? 오백만 원에 대해서 손금, 불산입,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가 과연 얼마, 얼만지 소득처분이 뭐라고 그랬어요?
오백만 원.
유보 발생.
발생.
이걸 구하는 거야.
결론적으로 일 년 동안 대손 관련된 분개는 세 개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 둘, 세 개. 요게 당기 설정액이잖아요. 이게 뭐라고요? 당기 설정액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문제집에 나와 있지?
네.
두 개 더해서 얼마라고 나와 있어?
오백.
오백만 원 나와 있잖아. 원래는 저렇게 따로따로 돼 있는 거지? 세무조정 하나로 묶어서 하는 거예요. 한 번만 다시. 얘는 분개가 작년에 돼 있는 거잖아, 그치? 올해 분개한 거 하나, 세무조정 없음. 그 다음에 올해 분개한 거 또 하나, 세무조정 없음. 그 다음에 대손 글자 올해 얘 대손금 다음에 무조건 십이월 삼십일일 날짜예요. 대손 충당금 설정한 거 이제 요 오백만 원에 대해서 세무조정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당기 설정에 그 문제집에 오백만 원 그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자, 어쨌든 여러분이 봐봐. 대손 충당금을 얘네가 합쳐서 얼마 했어?
오백.
오백만 원 했어요. 그래서 이 중에서 손금불산이 되는 게 과연 얼마냐라는 얘기야. 손금불산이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 유보 발생인데 요 한도액을 구해줘야 되겠죠, 그쵸? 한도액은 다시 뭐는?
한도에
한도액은 자, 여기 볼까? 한도액은 세법상 세법상 뭐라고 그랬어요? 채권 잔액, 세법상 채권 잔액 곱하기 일 퍼센트 또는 대손 실적률 중 큰 비율이라고 그랬어요.
큰
대손 실적률 중 큰 비율이라고 그랬어요. 자, 정석대로 밝혀준 다음에 볼게요. 봅시다. 세법상 채권 잔액 곱하기 일 퍼센트 또는 대손 실적률 중 큰 비율, 얘가 한도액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얘가 한도액이에요. 그러면 아까 세법상 채권 잔액 구하는 공식 암기하라고 그랬죠? 요거 뭐라고 그랬어요?
장부상 채권자의
장부상 채권 잔액, 장부상 채권 잔액 플러스 뭐라고 그랬어요? 대손금 부인액, 대손금 부인액 마이너스 뭐라고 그랬어요?
부인 소멸
소멸시효 완성, 결산조정, 신고조정, 신고조정분이라고 했어요.
신고
분개 안 한 거. 자, 이제 한번 해볼까? 어, 외상매출금부터, 외상매출금부터 장부상 채권 잔액이 이것도 원래 조회에서 하는 건데 뭐에서 하는 거라고요?
네.
조회에서 하는 건데 너무 힘들겠지 그러면?
네.
자, 그냥 거기 나와 있는 거 써먹자고. 이거는 하나도 안 힘든데 사실. 얼, 얼마예요?
사억 사천칠백만 원.
사억 사천칠백만 원.
칠백만
사억 사천칠백만 원. 자, 맨 위에 잔액조회 버튼 눌러보세요. 화면에서 맨 위에 잔액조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자, 잔액조회 버튼 눌렀니? 백팔 번. 백팔 번. 그냥 뒤에는 번호 선택하지 말고 엔터 치세요. 백팔 번에 엔터 쳤어?
네.
그러니까 외상매출금의 잔액 사억 사천칠백만 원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미수금의 잔액 얼마?
천만 원.
있어요, 없어요? 어, 그렇게 찾아서 하는 거라고 원래.
있어요. 아.
원래 티에이티 일 급 시험은 이렇게 찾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냥 잔액조회에서 외상매출금의 잔액 얼마? 사억 사천칠백. 미수금의 잔액 얼마? 천만 원.
천만 원.
찾는 거야. 근데 티에이티 시험은 이렇게 다 찾아서 하는 거고요. 우리 전산세무 시험은 그렇게 다 주어집니다. 됐어요. 잔액조회 창은 닫아주시고, 실무는 네가 조회한다? 사장님이 조회한다? 뭐 사장님이?
네.
<laughs> 실무는 여러분들이 조회를 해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잠깐만 대손금 부인액 있니?
없어요.
없어? 부인액자 들어가는 거. 혹시나 작년에 부인당한 것도 없어?
작년에 부인당한 거 사백.
거기 삼 번에 있네. 전기 이전에 대손 처리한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요건 미충족으로 인한 유보금액이 전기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을에 삼백만 원 남아있으며 아직까지 대손요건을 충족하지 않는다. 대손 설정률은 몇 프로로 가져간다? 일 퍼센트로 가져간다.
일.
어, 거기 대손금 부인액 삼백만 원 있잖아요. 삼백만 원. 얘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미수금.
천만.
미수금은 얼마예요? 천만 원. 미수금에 대한 대손금 부인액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얘네 없습니다. 요렇게. 자, 요거 빨간 이 번에 들어간 겁니다. 이제 빨간 이 번 찍어볼까요? 빨간 이 번에 백팔 번. 빨간 이 번에 백팔 번 찍었어요?
네.
자, 외상매출금 사억 사천칠백만 원. 사억 사천칠백만 원 됐지? 대손금 부인액이 잠깐만. 대손금 부인액이 전기란이 있고 당기란이 있지?
네.
문제집에 당기라고 나와 있어? 전기라고 나와 있어?
음.
전기란에 삼백만 원 입력해 주시면 돼요. 전기란에 삼백만 원. 됐니?
네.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죠? 자, 한 줄 아래로 내려가서 미수금 백이십 번. 한 줄 아래로 내려가서 백이십 번에 미수금 됐어요? 금액은 얼마? 천만 원.
천만.
얘는 없잖아, 그지? 그러면 토탈 채권 잔액은 결론이 토탈 채권 잔액이 얼마로 예상이 됩니까?
사억 육천.
사억 육천만 원에 몇 퍼센트로 하자고 나와 있어요?
일 퍼센트.
일 퍼센트로 하자고 나와 있잖아요. 사억 육천만 원에 일 퍼센트. 그래서 화면을 봤더니 사백육십만 원이 한도액 자동으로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요.
나왔잖아요. 사백육십만 원이 한도액이 되는 거예요. 사백육십만 원이 한도액. 인데, 한도액인데 회사에서 당기에 설정한 금액이 여기 봐요. 이게 당기에 설정한 거지, 그치?
네.
얼마예요?
오백만
오백만 원에다가 당기에 설정에 오백만 원에다가 오백만 원 입력했어요?
네.
쓰고 남은 게 있었잖아. 여기 봐봐. 천에서 내 손가락 봐야 돼. 천에서 칠백만 원 써먹고 남은 게 얼마 있었어요?
삼백.
삼백 있었잖아. 삼백만 원 보충시켜야지. 맞아요?
네.
그러면 토탈 잠깐만 잠깐만 사백육십만 원이 한도액인데 팔백만 원 했잖아.
네.
토탈, 그치? 요번에 설정한 거 얼마에다가? 오백만 원에다가 쓰고 남은 거 얼마?
삼백.
삼백. 팔백만 원 했죠? 그래서 결국은 한도 초과가 얼마 나오는 거예요?
삼백.
삼백사십만 원. 그래서 얘가 얼마 나온 거야? 삼백사십만 원. 이렇게 나온 겁니다. 과정이. 과정이. 그래서 여기 봐. 첫 번째 거 대손금 음, 부인액이 없었으니까 세무조정할 거 없었지, 그치? 그럼 마지막 분개가 요거잖아요, 그죠? 요거 요거. 대손 충당금 설정한 거지, 그치? 요거 손금불산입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 삼백사십만 원 유보 발생인데 이거 얼마냐라는 얘기야. 한도 초과 구하려면 한도액이 나와야 되잖아. 한도액은 세법상 채권 잔액 곱하기 몇 퍼센트? 일 퍼센트 또는 대손 실적률인데 뭐 거기 주어졌잖아, 일 퍼센트라고, 그죠? 일 퍼센트라고 주어졌으니까는 이거는 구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장부상 채권 잔액 플러스 대손금 부인액 마이너스 소멸시 완성 신고 조정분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여기는 결산 조정이니까 신경 쓸 거 없는 거죠? 그래서 사억 사천칠백에서 대손금 부인액 전기 거 삼백만 원 더해주시고 미수금 천만 원 더해주시면 사억 육천만 원이 채권 잔액입니다. 여기 일 퍼센트 사백육십만 원만 했어야 되는데 요번에 얼마 했어? 오백. 쓰고 남은 거 얼마 있었어? 삼백. 합쳐서 얼마가 됐지? 팔백. 그래서 얼마 한도 초과 됐다고요? 삼백사십만 원. 그래서 삼백사십만 원 한도 초과 나온 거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봐요. 작년에 손금불 산입된 거 있죠, 그쵸? 작년에 손금불 산입된 거 올해 와서 무조건 뭐 해주시면 되냐면 손금 산입을 해주기 위해서, 손금 산입을 해주기 위해서 마지막에 십 번, 빨간 삼 번에 십 번 충당금 부인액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어요.
거기 얼마 입력하라고요?
사백만 원.
사백만 원 입력해 주시면은 전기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 전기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 금액은 얼마?
네. 사백만 원.
사백만 원. 소득 처분이 뭐가 될까요?
오,
얘는 유보 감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다 같이 조정등록 찍어볼래요? 조정등록 찍어주시면 찍었어?
네.
자, 여기 봐봐. 대손금 부인액에 대한 내용은 없죠?
네.
오로지 두 개밖에 없지, 그치? 어?
네.
그러면 왼쪽부터 대손 쳐서, 왼쪽에 대손 쳐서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 얼마입니까? 삼백사십만 원. 유보 발생. 오른쪽에 가서 전기 쳐보세요. 전기. 오른쪽에 전기 쳤어요? 전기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 사백만 원 유보 감소. 입력됐습니까?
네.
이렇게 마무리를 치시면 됩니다.